구독, 그 다음에 좋아요, 알람 설정. 안녕하세요. 꽃보다 타로 가족분들 반갑습니다. 네, 여러분의 힐링 마스터 타로마스터 이삭 선생님 트페가 돌아왔습니다. 잘 지내고 계시나요? 어떻게 좀 잘 지내고 계신지 모르겠습니다. 자, 오늘 찍을 영상은 어떤 거냐면요. 헤어진 상대방이 당신에게 하고 싶은 말, 뭐 헤어졌을 때 못했던 말이 되겠죠. 그리고 지금 현재 뭐 너한테 하고 싶은 말이라든지 이런 거를 좀 한번 찍어보도록 할 거고요. 그 다음에 속마음은 어떤 마음이 좀 있는지 이런 걸 한번 좀 찍어보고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마 이거는 우리 편집자님이 이거를 처음으로 좀 해주실 것 같은 영상인데요. 한번 어떻게 나오는지도 저도 좀 기대도 되고 궁금하기도 한데, 영상은 편하게 찍기 때문에 <laughs> 편집도 너무 부담 없이 좀 편안하게 최대한 부담 안 가지고 해줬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카드는 1번부터 4번까지 또 선생님 임의로 뽑아봤고요. 어떤 카드가 저도 뭐가 뽑은지 저도 모릅니다. 저도 아시다시피 선생님 같은 경우에는 즉흥으로 바로바로 뽑기 때문에 어떤 카드가 뭐가 나오는지 저도 모르기 때문에 카드 보면서 같이 한번 얘기 좀 나누면서 같이 한번 탐방하고 알아보고 말씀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나와라 뿅. 자, 카드는 선생님 임의로 좀 뽑아봤고요. 여기부터 1번입니다. 여기가 1번이고요. 1번, 2번, 3번, 4번입니다. 다시 한번 정리해드리면요. 여기가 1번, 2번, 3번, 4번입니다. 상대방이 하고 싶은 말, 속마음, 그리고 헤어진 상대방이 당신에게 하고 싶은 말입니다. 그리고 지금 어떤 속마음을 좀 가지고 있는지 보도록 할 거고요. 저는 4번을 좀 고르도록 하겠습니다. 이건 삭쌤이 뽑은 카드이기 때문에 이거는 별표 한번 더 쳐주시고 제가 한번 저도 4번을 골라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카드 고르 시간 4초 드리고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카드 고르 시간 4초 먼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4초 드릴게요. 자, 우선 웬 남성분이 지팡이를 들고 있는 카드가 보여요. Nine of Wands라는 카드가 보이고, 그 다음에 Four of Baton이라는 카드가 좀 보입니다. 그리고 여기 밤에 별이 떠 있는 카드가 좀 보이고, 그리고 콧구멍에 벌레가 들어가는 느낌이 좀 보여요. <laughs> 벌레가 여기 들어가는 카드가 보이고요. 그 다음에 웬 행복해 보이는 가족 같은 분들이 컵이 위에 있고 이런 카드가 보이고, 웬 여성분이 좀 절규하고 있는 느낌의 카드가 보입니다. 그 다음에 3, 아니 이거 그거죠. 3 뭐죠? 이게 스페이스죠? 3 스페이스 카드가 좀 보이고, 3입니다. 3 숫자 카드거든요. 그리고 구찌 카드예요. 이거는 구찌 카드인데 3이라는 숫자를 좀 표현하고 싶었던 숫자고요. 그 다음에 The Fortune 카드라는 카드가 좀 보입니다. Fortune 카드.
그리고 이 카드 같은 경우에는 웬 여성분이 이렇게 좀 달을 이렇게 쳐다보고 있는 느낌이 좀 있는 카드가 좀 보입니다. 자, 말씀 좀 해드리겠습니다. 자, 우리 1번을 고른 가족분들은요, 헤어진 상대방이 어떤 말을 좀 하고 싶나요? 지금 어떤 메시지를 좀 전달하려고 하는 거죠? 뭐 예를 들면 카톡 프로필의 의미나 뭐 이런 것도 좀 의미심장한 것도 좀 될 수 있겠죠. 봤을 때는요, 너가 그래도 최고였다라는 느낌이 좀 말을 하고 싶다라는 느낌이 좀 강합니다. 비록 우리는 힘들었지만 너가 그래도 만난 사람들 중에는 좀 예뻤다. 그러니까 외향적인 게 좀 괜찮았다라는 느낌 좀 있습니다. 외적인 겁니다. 선생님 이럴 수도 있죠. 선생님 저는 <laughs> 남자친구 여자친구가 외적인 게 좀 별로인데요? 라고 좀 느낄 수도 있는 분들도 좀 계실 수 있는데, 상대방이 느꼈을 때는 이제 아, 그래도 너가 좀 좋았어, 너가 괜찮았어, 이렇게 느낄 수도 있는 거죠. 반대로 1번을 고른 가족분들도 이렇게 느낄 수 있겠죠. 선생님 저도 그렇게 좀 느끼거나 공감하는 부분들이 좀 있을 수 있습니다. 이렇게 느낄 수도 있고, 제가 생각했을 때 상대방도 외향적인 거는 좀 괜찮았습니다. 그런 것도 좀 있을 수 있고요. 반대로 얘기를 하면은 내가 기껏 욕 만들어 놨더니 떠났다, 약간 이런 느낌도 좀 들 수 있겠죠. 그러니까 뭐냐면 내가 뭐 이렇게 옷을 골라주거나 패션 감각을 좀 익혀주거나 사람 만들어 놨더니 떠나버렸네, 약간 이런 느낌도 좀 들 수 있겠죠. 그러니까 상대방이 느꼈을 때도 그런 느낌을 좀 가질 수 있습니다. 아, 내가 그래도 해줄 만큼 해줬고 잘해준다라고 생각을 했는데 결국엔 나를 떠나더라, 내가 남는 게 없더라, 뭐 이런 느낌도 좀 들 수 있어요. 그러니까 하고 싶은 말 같은 경우에는 기껏 잘해줬더니 점점점 이런 느낌도 좀 들어온다라는 느낌도 좀 강하거든요. 그리고 또 뭐가 있냐면 이 3이라는 숫자는 속마음 같은 경우에는 만들어가고 싶다라는 느낌도 좀 강합니다. 이 수비학에서 3은 좀 만들어가는 숫자예요. 나는 너한테 좀 잘해보고 싶거나 만들어가고 싶기도 하다라는 느낌이 좀 드는데 그게 좀 잘 안 된다라는 느낌도 좀 있습니다. 그러니까 운명처럼 뭔가 만나거나 다시 자연적으로 만나면 상관이 없는데 굳이 막 인위적으로 통해서 억지로 뭔가 다시 만남을 끌어내거나 다시 재회까지 가기에는 우리 관계성에 있어서 예전만큼은 좀 못 돌아가지 않을까라는 그런 고민들도 좀 가지고 있다라는 느낌이 좀 강하기 때문에 1번 분이 좀 느끼고 상대방에게 얘기하고 싶은 마음이나 얘기들은 그래도 너가 최고였다. 너가 그래도 잘해준 사람 중에서는 헤어진 사람들 중에서는 그래도 나한테 제일 잘해줬었다라는 느낌도 좀 있습니다. 그런 경우도 있겠죠. 선생님 저는 잘해준 게 별로 없는데요. 아니면은 제가 너무 못해줘서 헤어졌어요. 이렇게 느낄 수도 있겠죠. 그러면은 상대방이 반대로 그렇게 느낄 수도 있는 거예요. 내가 잘해줬더니만 기껏 잘해줬더니 너가 날 떠났네? 약간 이렇게도 느낄 수 있다라는 것도 될 수 있습니다. 반대로 좀 역으로 얘기를 해드리면요. 어떤 느낌인지 좀 아시겠죠? 그래도 너가 나한테 좀 잘해준 사람 중에 하나였고 외적으로는 너가 좀 최고였어요 라는 느낌, 그런 것도 좀 생각을 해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떤 느낌인지 알겠죠? 자, 1번 리딩은 우선은 여기까지입니다.
카드 먼저 보면서 얘기 좀 나누겠습니다. 자, 3 of Coins라는 카드가 보이고, 그 다음에 Page of Cups라는 카드가 좀 보이고, 그 다음에 웬 남성분이 앞에 여성분을 앞에 두고 있는 듯한 느낌의 좀 카드가 보입니다. 왠지 이 카드가 좀 포인트 카드가 좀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이 카드 편집자님 좀 포인트 한번 잡아주시고요. 여기 그 다음에 편지 카드도 좀 보이고, 그 다음에 여기 표창 카드도 좀 보입니다. 8개 맞죠? 8개 카드. 그 다음에 나무 지팡이 들고 서로서로 좀 뭔가 다투고 있는 느낌의 좀 카드가 보이고요. 그 다음에 9죠, 9. 숫자 카드 9입니다. 9. 9 카드가 좀 보이고, 그 다음에 웬 여성분이 뭔가 자지러지고 있는, 뭐 대화하고 있는 건가요? 혼자 그냥 뭐 이렇게 칼을 들고 달을 보고 있는 느낌의 좀 카드가 보이고요. 그 다음에 말을 타고 가고 있는 남자 카드가 좀 보입니다. 헤어진 상대방이 당신에게 하고 싶은 말, 그리고 속마음이라는 주제로 보고 있는데요. 자, 2번을 고른 가족분들은요, 어떤 얘기를 좀 하고 싶냐면, 내가 너한테 좀 당했었던 것 같아 라는 느낌도 좀 있습니다. 이거는 2번을 고른 분들 가족분들도 좀 포함될 수 있거든요. 그러니까 나는 너한테 좀 가스라이팅 아닌 가스라이팅 당했다라는 느낌도 좀 있습니다. 나는 너한테 조종을 당하고 있었던 것 같아. 약간 이런 느낌. 그러니까 내가 뭘 잘못했는지 모르겠다라는 느낌도 좀 들어올 수 있는 거죠. 아니, 나는 너가 하라는 대로 했고, 뭐 예를 들면 나는 너에게 최선을 다했다라고 생각을 하는데, 그렇게 좀 보여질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우리 이번에 고른 가족분들이 그렇게 말할 수 있겠죠. 선생님, 얘는 잘한 게 하나도 없습니다. 무슨 가스라이팅입니까? 제가 되려 가스라이팅을 당했고, 이 새끼는 죄송합니다. <laughs> 이거 편집 좀 해주세요. <laughs> 이 개똥이는 잘해준 게 없습니다. 뭐 이럴 수도 있죠. 그러니까 이런 것처럼 되려 내가 가스라이팅을 당했습니다. 얘는 잘해준 게 없어요. 이렇게 느끼신 분도 계실 거예요. 그럼 반대로 생각을 하면요, 되려 피해자 코스프레를 하고 있다라고 좀 보셔도 됩니다. 그러니까 상대방이 되려 피해자 코스프레도 좀 같이 가져가고 있다라는 느낌도 좀 강하거든요. 그러니까 너한테 하고 싶은 말은, 나는 너한테 좀 속은 느낌도 좀 있어. 그리고 좀 나는 좀 억울해. 이런 감정도 좀 같이 들어온다라는 느낌이 좀 강해요. 그만큼 나는 포기를 좀 많이 했어. 이런 느낌도 좀 강하거든요. 그러니까 나는 너를 만나려고, 뭐 예를 들면 그런 것도 되겠죠. 뭐 다른 이성이 있었으나 너를 초이스했고, 내가 좋은 기회도 있었고, 좋은 사람 만날 환경도 있었는데, 너를 좀 이런 거를 좀 다 뿌리치고 너한테 막 갔었어. 이런 느낌도 좀 들어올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번에 고른 가족분들도 그것도 좀 포함될 수 있겠죠. 저는 뭐 제 남자친구, 제 여자친구를 만나려고 저는 정말 소중한 것들을 좀 버리거나 포기했었던 경우도 있습니다. 뭐 이렇게 되는 것처럼. 그러니까 하고 싶은 말은 뭐냐면요, 조금 아쉬웠다라는 느낌도 좀 있습니다. 거의 90%는 만족했으나 10%가 좀 아쉬웠다라는 느낌도 좀 강하고, 좋은 소식을 좀 기다리고 있다라는 느낌이 좀 있습니다. 그러니까 너한테서 다시 연락이 왔으면 하는 그런 바람도 있고, 좋은 소식도 좀 기대하고 있고 기다리고 있을 수도 있겠다라는 느낌도 좀 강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2번을 고른 가족분들은 좀 복합적이다라고 좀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애증의 관계도 좀 섞여 있다라는 느낌이 좀 강해요. 그러니까 미운 정도 있고 고운 정도 있고 싫으면서도 또 좋기도 하고 또 좋으면서도 또 싫기도 하고 이런 감정이 좀 복합적으로 좀 요소들이 작용되고 있고, 그리고 가스라이팅 당했다라고 느끼고 피해자 코스프레도 좀 같이 들어와 있다라는 그런 마음가짐. 그러니까 하고 싶은 말은 좀 내가 피해자다 이런 것도 좀 있다라는 거 좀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 근데 속마음은 연락이 좀 다시 왔으면 좋겠다. 2번 분들이 좀 연락을 해주거나 반대도 될 수 있겠죠. 상대방이 나한테 좀 연락을 해줬으면 좋겠다. 이런 것도 좀 내포되어 있다라고 좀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떤 느낌인지 좀 아시겠죠? 2번을 고른 가족, 우리 2번을 고른 가족분들, 혹시 구독, 좋아요 안 눌러주신 분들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요. 1번부터 3번, 4번 친구들 것도 한 번만 좀 봐주세요. 자, 이번 리딩은 우선 여기까지입니다. 자, 카드 먼저 보고 얘기하겠습니다. 오케이. The Tower 카드가 좀 보입니다. 타워 카드가 좀 보이고, 그 다음에 Two of Coins라는 카드가 좀 보이고요. 그 다음에 성 카드가 좀 보입니다. 그리고 웬 로버트 같은 기계 카드가 좀 보이고요. 그 다음에 웬 여성분 삐에로 같은 카드가 좀 보이고요. 그 다음에 지팡이를 굉장히 좀 안고 있는 느낌이 보여요. 좀 힘들어 보이는 카드가 좀 보입니다. 그 다음에 숫자 카드는 4카드거든요. 4? 4카드가 좀 보입니다. 그리고 컵이 두 개인 카드가 좀 보여요. 컵이 두 개인 카드. 그리고 돈을 좀 만들어가고 있는 느낌의 카드가 좀 보입니다. 자, 3번을 고른 가족분들 좀 얘기 좀 해드릴게요. 하고 싶은 말, 메시지 어떤 게 좀 있냐면, 다시 출발해라, 약간 이런 느낌도 좀 있습니다. 그러니까 나는 너가 잘 됐으면 좋겠어 라든지, 헤어졌을 때 당시도 될 수 있고 지금도 그럴 수 있겠죠. 지금 하고 싶은 말도 될 수 있고요. 헤어졌을 때 당시 하고 싶었던 말도 될 수 있습니다. 이거는 좀 나중에 좀 확실하게 좀 잘라서 얘기 좀 해드릴게요. 이거는 추후에 뭐 헤어졌을 때 하고 싶은 말이나 아니면 뭐 지금 하고 싶은 말 뭐 이렇게 해서 한 번 더 카테고리 나눠서 좀 해드리겠습니다. 그러니까 나는 너가 잘 됐으면 했어 라는 느낌이 좀 있어요. 그리고 뭐가 있냐면 상황이 그때는 내 뜻대로 좀 아니었다라는 느낌도 좀 있었던 것 같습니다. 지금은 내 상황이 좀 안 좋아. 그러니까 나는 너가 좀 새로운 사람을 만나거나 다시 새 출발했으면 좋겠어. 이런 마음가짐도 좀 있다라는 느낌이 좀 강합니다. 근데 뭐가 있냐면 한편으로는 내심 나를 찾아주지 않을까라는 이런 욕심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런 거예요. 이기적인 거죠. 내가 너를 책임지진 않을 거지만 그냥 좋은 사람을 만났으면 좋겠고, 그러니까 그런 거예요. 나 갖기는 싫고 남 주긴 아깝다라는 느낌이 좀 있습니다. 그러니까 너가 뭔가 좋은 사람도 만났으면 좋겠기도 하고, 근데 또 한편으로는 나 안 잊었으면 좋겠고, 근데 속마음 같은 경우에는 진짜 안 만났으면 좋겠어, 이런 느낌도 좀 있는 거죠. 그러니까 새로운 연애도 해라 뭐 이렇게 뭐 쿨한 척 하지만 겉으로는 속은 굉장히 좀 꿍한 분들이 의외로 3번을 골랐다라는 느낌도 좀 강합니다. 이거는 3번을 고른 우리 가족분들도 포함되어 있을 수 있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나도 좀 꿍하지만 상대방도 좀 꿍할 수 있겠다라는 느낌. 그러니까 내가 굉장히 되려 쿨한 척을 하고 뭔가 너 새로운 사람 만나도 돼, 상관없어, 나는 뭐 네가 누구를 만나도 상관없어, 이렇게 얘기는 하지만 그래도 막상 만나면은 좀 굉장히 아파하거나 힘들어하는 모습들이 좀 많이 보인다라는 느낌이 좀 강하거든요. 그리고 뭐가 있냐면은 너한테 마음이 지금은 좀 멈췄어라는 것도 좀 얘기하고 싶다라는 느낌이 좀 있습니다. 이 멈춤이라는 카드는 뭐냐면요, 이 4거든요. 좀 중간 숫자예요. 5보다 낮은 건데 4라는 건 이제 언제든지 출발할 수 있다라는 느낌이 좀 강합니다. 그러니까 신호등으로 따지면요, 초록불은 아니고 노란불이라고 좀 보시면 됩니다. 이 노란불이 초록불로 바뀔지 노란불이 빨간불으로 바뀔지 그거는 너의 초이스에 따라 달렸다라고도 좀 볼 수 있는 거를 전해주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너가 잘하면 난 언제든지 너한테 다시 돌아갈 거야, 이런 마음도 좀 내포되어 있다라는 게 있습니다. 이거는 우리 3번을 고른 가족분들도 좀 포함될 수 있겠죠. 그러니까 너가 잘하면 난 언제든지 너한테 다시 of course, 상대방이 느꼈을 때도 아니 나는 너가 잘하면 나도 돌아갈 거야, 약간 이런 느낌도 좀 줄 수 있기 때문에 서로가 약간 비슷한 마인드나 생각을 좀 가지고 있겠다라는 거, 이렇게 좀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다시 한번 정리해드리면 속마음 같은 경우에는 너가 잘 됐으면 하는 바람도 있지만 나를 안 잊었으면 좋겠고 나랑 뭔가 다시 해보고 싶다라는 마음도 있겠다라는 거, 그거는 좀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 근데 또 막상은 내가 용기가 안 나니까 내 스스로는 못하겠다라는 느낌, 내가 만들어가고 싶진 않아, 이런 느낌이 좀 있어요. 이기적인 마음도 좀 있겠죠. 어떤 느낌인지 좀 아시겠죠? 우선은 또 3번을 고른 분들 우선 리딩 여기까지고요. 구독, 좋아요 한 번만 눌러주시고 친구들 것도 한번 봐주세요. 내 것만 보지 말고 1번, 2번, 4번 친구들 것도 한 번만 봐주세요. 우선 또 3번 리딩은 여기까지입니다. 4번은 나쁘진 않은 것 같은데요. 느낌이 좋아요. 4번 좀 말씀해드리겠습니다. 이거는 헤어졌을 때 당시에 말하고 싶은 것도 되고요. 지금 하고 싶은 말도 좀 포함되는 겁니다. 그래서 그거는 좀 참고해 주시면, 그거는 나중에 카테고리를 좀 나눠서 한번 다시 한번 다시 영상 한번 찍어서 말씀 좀 해드릴게요. 지금 하고 싶은 말은 뭐냐면요. 그때 좀 잡을 걸, 결혼할 걸. 지금 좀 하고 싶은 말은 너만한 애가 없었다라는 느낌. 우선 카드 먼저 좀 보도록 할게요. 이거는 좀 이따 추후에 다시 한번 얘기해 드리겠습니다. 우선 저스티스라는 카드가 좀 보이고요. 그 다음에 4번 카드가 좀 보입니다. 그 다음에 Queen of Wands 카드가 보이고, 그 다음에 웬 여성분이 가면 쓰고 있는 듯한 느낌의 카드가 보입니다. 그리고 칼을 좀 들고 있어요, 다들. 그러고 그런 카드가 좀 보이고, 그 다음에 꽃 카드가 좀 보이고, 웬 남성분이 이렇게 지팡이를 들고 이렇게 좀 이렇게 보고 있죠. 이렇게 쭈삣 좀 보고 있는 느낌의 카드가 보이고, 그 다음에 웬 남성분과 여성분 이렇게 껴안고 있는 느낌의 free hug하고 있는 느낌. 그 다음에 Two of Baton 카드가 좀 보입니다. 자, 우선은 4번을 우리 고른 가족분들 말씀 좀 해드리겠습니다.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아, 너랑 그냥 결혼할 걸이라는 느낌도 좀 가지고 있다라는 말도 있어요. 좀 속마음 같은 경우랑 하고 싶은 말은 아, 너만한 애가 없더라 라는 느낌. 그러니까 돌고 돌아도 너만한 애가 없었다라는 느낌. 그러니까 너가 그만큼 나한테 잘해줬고 좀 특별한 의미를 가졌던 사람이에요. 약간 이런 느낌도 좀 있습니다. 상대방이 하고 싶은 말도 될 수 있고 나도 이렇게 상대방을 느꼈을 때 그런 마음도 좀 가질 수 있다라는 느낌도 되겠죠. 그렇게 좀 의미심장했다라는 느낌이 좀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만큼 사이가 좀 깊었다라는 느낌도 좀 강하고 우리는 좀 뗄래야 뗄 수 없는 사이였습니다라는 경우도 있을 수 있고요. 그 다음에 뭐냐면 만나고 헤어지고 만나고 헤어지고 이렇게 반복됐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미운정 고운정도 좀 많이 들었겠죠. 애증의 관계도 좀 될 수 있다라는 느낌도 좀 강하고 그 다음에 염탐하고 있거나 눈치를 좀 많이 살피고 있습니다라는 느낌이 좀 강합니다. 상대방 속마음 같은 경우에는 좀 계속 염탐하고 있거나 다시 잘해보고 싶은 마음도 언제든지 굴뚝 같다라는 느낌이 좀 있어요. 그리고 내가 여차 기회가 되면 언제든지 너를 끌고 가겠어. 이렇게 레카나 견인하는 것처럼 내가 너를 좀 다시 끌어당기겠어 라는 느낌이 좀 있는데 그런 시기나 타이밍을 좀 보고 있다라고 좀 보셔도 되게 좋을 것 같아요. 나는 너랑 좀 잘 되기 위해서 지금 좀 숨을 고르고 있어. 난 언제든지 너에게 좀 돌아갈 거야. 이런 마음도 좀 가지고 있다라는 것도 좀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 4번을 고른 가족분들도 좀 그런 거는 생각을 좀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언제든지 나는 너한테 좀 다시 잘 되고 잘 해보려고 노력을 할 거야. 근데 기회나 시기가 아직 안 맞아서 그래라는 느낌도 좀 있습니다. 이런 기회나 시기적인 요소는 아마 상대방이 좀 판단했을 때라든지 상대방이 느꼈을 때 아, 이때 돌아가야겠다라든지 아, 지금이야 라고 좀 느꼈을 때 돌아간다라든지 다시 뭔가 잘해봐야겠다 생각 등을 좀 가지고 있을 수 있겠다라는 게 좀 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이거는 우리 4번을 고른 가족분들도 좀 참고해서 이거를 좀 파악해 주시거나 좀 생각을 좀 같이 가져주는 것도 좀 도움이 된다라는 것도 참고해 주시면 되게 좋을 것 같습니다. 어떤 느낌인지 좀 아시겠죠? 모르시는 분들은 선생님한테 개인 상담 좀 받아주시고요. 우선은 또 4번 리딩은 여기까지고 구독, 좋아요 한 번만 눌러주시고요. 1번부터 3번 거 친구 것도 한 번만 좀 봐주세요. 자, 우선 4번 리딩도 여기까지입니다. 자, 헤어진 상대방이 당신에게 하고 싶은 말 그리고 속마음이라는 주제로 한번 놓고 살펴봤습니다. 이거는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요. 헤어졌을 때 당시 못했던 말 이런 걸로 좀 하고 그 다음에 나중에 지금 하고 싶은 말이라는 카테고리로 해가지고 한번 정확하게 좀 다시 한번 좀 잘라서 설명해드리는 영상을 좀 만들어 드리겠습니다. 이거 오늘은 좀 이게 종합적으로 좀 나온 대로 말씀해드렸던 것 같아가지고 정확히 다음에는 카테고리를 좀 잘라가지고 좀 기회가 된다면 나중에 한번 찍어서 다시 한번 올려드리겠습니다. 자, 우리 꽃보다 타로는요, 우리 가족분들이 만들어주는 채널입니다. 아마 이 편집자님이 편집을 좀 해줄 것 같은데, 언제 좀 받아볼지는 모르겠지만 바로 또 업로드를 해드릴 거고요. 카톡 상담, 전화 상담 항상 열려있고, 그리고 아프리카 TV에서 실시간 상담하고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언제든지 상담 필요하신 분들 편하게 놀러 오셔서 거의 월요일부터 일요일까지 보통 한 10시에서 11시 상담하고 있거든요. 낮 시간대도 하고 있습니다. 낮 뭐 1시나 4시쯤 이렇게 좀 하고 있기 때문에 편하게 오셔가지고 상담 한번 받아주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구독, 좋아요 안 눌러주신 분들 한 번만 좀 부탁드리고요. 그 다음에 아프리카도 즐겨찾기라는 개념이 있어가지고 그것도 나중에 한 번씩 부탁 좀 드리겠습니다. 우리 꽃보다 타로는 우리 가족분들이 만들어주는 채널이기 때문에 혹시 뭐 후원이나 도와주실 분들이 있으면 언제든지 환영이고, 개인 상담 뭐 받아보시고 싶으신 분들 카톡 상담, 전화 상담, 그리고 뭐 오프라인 행사, 뭐 타로 배우기, 타로 방송 하고 싶으신 분들 뭐 언제든지 열려 있다라는 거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 선생님은 또 다음 영상에서 인사드릴 때까지 또 인사드리고요. 여러분 모두 그때까지 건강하시고 다음 영상에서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때까지 여러분 모두 건강하시고 안녕. 다음에 뵙겠습니다.